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 오늘은 십사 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에이엔이 영보다 크고 그리고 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에이엔은 p분의 p 플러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때 p는 양의 실수인 상수를 만족할 때, 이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삼 에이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이거의 극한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근데 선생님은요, 이 식에 대해서 우리가 표현을 먼저 할 거예요. 근데 는도 아니고 지금 점화식 형태처럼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이 형태를 선생님 어떻게 할 거냐면 축차 대입법으로 먼저 대입을 할 겁니다. 그럼 일 대입했을 때 에이투분의 에이원이 p분의 p 플러스 일보다 크고요. 그리고 또 에이쓰리분의 에이투가 또 p분의 p 플러스 일보다 커요. 이렇게 지금 쓰여져 있는 형태를 어디까지 쓸 거냐, 즉 엔 마이너스 일까지 집어넣을 거예요. 그럼 에이엔분의 에이엔 마이너스 일이 지금 p분의 p 플러스 일까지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다 곱할 거예요 이렇게 써줄 거야. 그러면 좌변은 에이투분의 에이원, 에이투, 에이투 약분, 에이쓰리 이렇게 약분이 돼서 즉 좌변은 에이엔분의 에이원만 남을 거고요. 그럼 우변은 지금 p분의 p 플러스 일을 지금 몇 번 곱했어요? 엔 마이너스 일 번 곱해져 있어요 라고 되는데, 이때 지금 좌변에 있는 게 계속 크잖아요. 그럼 큰 것끼리 곱한 거와 작은 것끼리 곱한 거를 곱했으면 부등호의 크기 방향은 변하지 않는다 이렇게까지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때 이걸 왜 이렇게 표현해줬냐라고 하다 보면 이때 에이엔은요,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영보다 크다라고 했었어. 그럼 양변에 에이엔을 곱해줘도 상관이 없고, 그러면 에이원이 p분의 p 플러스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곱하기 에이엔이요. 다시 최종적으로 에이엔만 만들고 싶으면 에이엔은요, 지금 양변에 그럼 얘로 나눠줄 건데, 그럼 이때 에이원 곱하기 p 플러스 일분의 p에 거기에 지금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근데 p도 양의 실수다 라고 했었으니까 부동의 방향이 바뀌지 않을 거예요. 근데 에이엔은 영보다 크댔으니까 이렇게 써지겠죠. 이 형태로 바꿔줬는데 이유가 뭐냐, 이거 갖고 에이엔에 대한 극한값을 먼저 볼 겁니다. 그럼 양변 limit n이 지금 무한대로 갑니다. 이렇게 지금 보내줬단 말이야. 에이엔 무한대로. 그럼 이때 이 상태에서 얘는 지금 limit n이 지금 무한대로 이렇게 지금 쓰여지면서 여기는 영, 그리고 여기는 에이원 곱하기 p 플러스 일분의 p에 지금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되는데, 그럼 이때 우린 극한을 보내면 크거나 같다 형태로 바뀌어졌다라고 생각하셨죠. 근데 얘는 영이고요. 그리고 limit n이 지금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이고, 그러면 얘는 지금 보니까 p분의 p 플러스 일분의 p는요, 지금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으니까 얘는 결국 영으로 갈 거란 말이에요. 그럼 얘가 지금 영이요. 결국 이 이야기에서 해주는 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은 지금 현재 영으로 가는 극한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결국 뭐야? 얘가 지금 영이었다라는 걸 우리는 표현을 해주는 거고, 그럼 다시 무한대로 갈 때 얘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그럼 최고차항 계수인 이분의 팔, 즉 답은 사입니다. 이렇게까지 답을 적을 수 있습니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즉 이 문제는 여기서 지금 쓰여져 있는 이거를 점화식으로 축차대입법으로서 우리가 모양을 꾸며줄 수 있구나 라는 걸 보셨으면 되겠어요. 이 번 문제입니다. 두 수열 에이엔, 비엔에 대하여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고르세요 라고 했습니다. 기역 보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분의 비엔이 일로 만족을 했을 때 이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 마이너스 비엔은 영이냐 라고 했는데, 기역 같은 경우는 선생님 반례를 이런 식으로 한번 들어볼래요. 비엔을 n 플러스 일이라고 놓고 그리고 에이엔을 선생님은 지금 n이라고 놓는다면 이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분의 비엔, 즉 n분의 n 플러스 일은 지금 현재 일을 일단 만족을 시키겠지. 하지만 이때 거기 상태에서 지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 그럼 에이엔은 n, 거기에 마이너스 bn은 n 플러스 일이니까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면 결국 얘의 극한값은 마이너스 일로 수렴하는 형태가 되는 거니까 무조건 영이라고 말할 수는 없겠네. 그러면 기역은 틀려요. 니은 보겠습니다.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은 삼이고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비엔은 오입니다. 그럼 이때 a, n을 극한으로 보낸 거랑 비엔을 극한으로 보낸 걸 물어봤는데 이 문제는 뭐야? 지금 급수가 수렴을 하면 일반항은 지금 현재 에이엔, 이 일반항은 영으로 수렴해야지 되는 거고, 두 번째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 또한 결국적으로 영으로 가야 되겠죠. 그럼 얘는 지금 크다가 아니라 결국적으로 뭐야? 같다라고 표현이 돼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이때 크다가 아니라 같다가 돼야 되는 거니까 결국 니은은 틀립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어요. 마지막 디귿 보겠습니다. 등비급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그럼 얘는 벌써 이제 수열이 등비수열로서 생각을 하라. 근데 이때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이 수렴하면, 그러면 이때 얘는요 에이엔이 등비수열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럼 이때 여기를 지금 첫째 항 A랑 그리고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때 수렴할 전제 조건인 공비, 이 범위가 지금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럼 이때 에이이엔이라는 수열을 확인을 해준다면 에이이엔은 A 곱하기 R의 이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요. 그럼 이때는 지금 공비가 알제곱인데 공비 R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았을 때 알제곱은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다라는 범위이기 때문에 어, 이 범위 내에서도 얘는 수렴하겠죠. 그러니까 디귿은 옳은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옳은 것은 디귿 하나만 골라주시면 되겠어요. 네, 세 번째 문제입니다. 등비급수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r의 n제곱이 수렴할 때라고 했습니다. 그럼 아까 이 번 디귿에서 봤던 거랑 똑같이 등비급수가 수렴한댔으니까 공비 r의 범위가 지금 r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라고 얘기해 주는데 이때 다음 중 항상 수렴하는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일 번부터 이제 하나씩 확인하면 되겠죠. 그럼 일 번에 지금 공비는 r분의 일이고, 그럼 이 r분의 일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고 싶은데요. 이거는 선생님이 그냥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을 할 거예요.
그럼 r분의 일이라는 그래프는 원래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그려졌을 건데 그 범위가 지금 나는 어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요 라고 했을 때 여기가 일이었을 때 얘가 지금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었을 때 여기가 지금 여기 상태에서 얘가 마이너스 일이겠죠. 근데 얘는 이 범위잖아. 그럼 결국 r분의 일의 범위는 어떻게 돼? 지금 마이너스 일보다 지금 작거나 또는 지금 일보다 커야 돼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얘는 수렴하는 범위가 아니다 이렇게 지금 제외시켜주면 되겠어. 그래서 이 번도 이렇게 똑같이 확인할 건데 이때 이 번에서의 지금 공비는 이분의 알 마이너스 일이 공비잖아요. 이거는 그냥 수식 계산 갖고 들어갈까요? 이때 지금 r 마이너스 일, 양변에 마이너스 일 해주니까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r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으면 이분의 그럼 r 마이너스 일이라는 범위는 지금 이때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영보다 작아요. 그럼 이 범위 내에서는 수렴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 아, 항상 수렴하는 것은 일단 이 번. 나머지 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 번 보기 여기다 확인을 할게요. 삼분의 알 마이너스 일이요 이렇게 지금 돼 있었어요. 그럼 얘도 지금 범위를 확인을 하려면 양변에 일단 삼으로 나눠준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고 삼분의 r이 지금 삼분의 일보다 작은데 거기서 빼기 일을 해줄 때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 크고 삼분의 알 마이너스 일은 결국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이렇게, 그럼 뭐야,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범위가 존재할 수 있으니까 이때 이 디귿 삼 번도 틀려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네 번째 보기 보겠습니다. R 플러스 알제곱이 지금 현재 공비예요. 그럼 얘는 이 차 함수니까 이 차 함수처럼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얘는 지금 마이너스 일과 그 다음에 영에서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그려지는데 그때 우리는 지금 살려야 되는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라고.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면 여기 상태에서 얘가 지금 일까지 이 사이에 있는 범위인데 그럼 얘가 일이었었을 때 얘는 일, 이니까 아 일보다 여기 일보다 큰 값이 존재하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수렴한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겠네요. 마지막 보기 오 번 보겠습니다. 이때 얘는 지금 수렴하냐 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등비수열 극한이라는 것보다 얘의 극한값을 먼저 보내면 되는데 이때 여기에서 얘의 극한값을 보내다 보면 얘는 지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쓰여지면서 r의 이엔제곱 플러스 일분의 r 곱하기 r의 이엔제곱 플러스 일, 얘가 일단 영으로 가는지 먼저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죠. 근데 이때 여기 상황에서 얘 같은 경우는 다시 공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r이 일보다 작았을 땐 그때는 지금 현재 얘는 영으로 가고 얘는 영으로 가니까 이 극한값은 지금 현재 일로 간다고. 근데 우리는 이 일반항이 일로 수렴하면 얘 급수는 수렴하지 않아요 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보기 오 번도 틀려요. 그래서 답은 결국 이 번 이거 하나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에이원, 비원은 사이고 비원, 씨원은 육인 직사각형 에이원, 비원, 씨원 기형이 있어요. 근데 선생님 그림을 이 오른쪽에다 그냥 다시 놨거든요. 이렇게 사, 육 그리고 이때 에이원, 디원을 삼 등분하는 점 중에서 에이원에 가까운 점을 이원 그리고 에프원이라고 차례대로 놓는데요. 그럼 이걸 삼 등분했으니까 길이를 다시 옮겨 놓을게요. 얘를 삼 등분했으니까 여기 길이가 지금 이, 그리고 여기 길이가 이, 그리고 여기 길이가 이 이렇게 표현이 돼 있구나. 그리고 이때 선분 비원, 에프원과 씨원, 이원의 교점을 지원이라고 한대요. 그러면 이때 여기의 교점을 지금 지원이라고 놓았습니다. 이때 삼각형 이때 얘 내부에 색칠하여 얻은 그림을 알원이라 하자. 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색칠되어 있는 이 부분의 넓이를 알원이라고 표현을 해줬구나. 그리고 알원에 지금 비원, 씨원에 꼭지점 비투, 씨투가 있고 그때 얘의 지금 에이투 그리고 디투가 있으며 이때 얘가 이 대 삼이 되는 직사각형을 갖다 그린대. 그래서 이렇게 직사각형을 갖다 그렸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근데 선생님이 이 두 번째 그림을 갖다 놓은 이유는 선생님은 어차피 도형의 닮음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거기 때문에 이 커다란 직사각형 이 도형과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이 직사각형 얘와의 관계를 그냥 보고 싶다라는 걸로 시작을 해줄 거란 소리야. 그럼 이때 얘의 관계를 볼 건데 이때 여기 상황에서 얘가 이 대 삼이랬으니까 여기를 이 엑스 그리고 여기를 지금 삼 엑스 이렇게 지금 놓고 시작을 할 거예요. 근데 이 도형의 특징상 보다 보니까 어 이때 에이원 그리고 비원 그리고 지금 에프원 이 삼각형을 본다면 여기 길이가 지금 사이고 어 여기 길이도 지금 사이니까 얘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으로 여기 각도가 지금 사십오 도가 되었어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여기가 직각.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말해주는 건 이 아래에 있는 것도 직각삼각형이라서 여기가 지금 이 엑스가 되는 거고 여기 길이가 이 엑스가 되겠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결국 지금 칠 엑스의 길이가 지금 몇이랑 똑같다? 육이랑 똑같다. 즉 칠 엑스는 육이다. 그러면 x는 지금 칠분의 육이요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럼 x가 칠분의 육이었을 때 우리는 지금 공비를 표현하고 싶으면 제일 커다란 거에 지금 한 변, 지금 세로 길이를 사라고 놓았을 때 사 대 지금 길이비가 지금 얘 짧은 거는 이 엑스라고 놨으니까 칠분의 십이요 이렇게 지금 표현할 수 있고 그럼 얘는 일 대 지금 칠분의 삼이요 이렇게 길이비를 놓을 수 있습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때 여기 상황에서 우리는 지금 넓이가 필요하니까 지금 다시 넓이 b로 바꿔주실 거고요. 그럼 넓이 b는 일 대 지금 사십구분의 지금 구예요. 이렇게 해서 아 얘를 지금 나는 공비로서 계산을 하세요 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구나 라고 표현을 하고서 들어갈 겁니다. 그럼 이제 공비를 구했으니까 그 다음에 나머지 해줄 건 다시 첫째 항, 즉 넓이의 하나를 첫 번째로 구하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다시 표현을 하고 들어갈게요. 이, 이, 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때 이 색칠한 부분 여기 넓이를 지금 구하고 싶어요 라고 했었을 때 이때는 선생님 중학교 이 학년 때 했던 내용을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지금 우리는 사다리꼴이 있었던 상황에서 라고 얘기를 하고 들어갈게요. 이렇게 지금 사다리꼴이 있었는데 여기에 지금 여기 길이가 이, 그 즉 어떤 사다리꼴 이원, 에프 원 그리고 비 원 그리고 여기 상태에서 지금 씨 원 이렇게 있는 사다리꼴에서 이렇게 지금 대각선으로 만났을 때 그때 여기 지금 넓이를 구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 근데 여기가 지금 이고 여기가 육이면 얘는 지금 비율이 일 대 지금 삼이요 이렇게 지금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럼 여기가 A면 여기는 삼 에이 그리고 여기도 삼 에이. 그러면 여기가 다시 일 대 삼이니까 여기는 구 에이. 아, 그러면 얘는 전체 사다리꼴을 지금 몇 에이라고 볼 거야? 십육 에이라고 볼 거고 십육 에이의 넓이가 지금 몇인지 먼저 구할 건데, 그러면 윗변 이고 그리고 아랫변 육이고 거기에 곱히 곱하기 사고 거기에 곱하기 이분의 일까지 해주시니까 그럼 얘가 지금 팔이고 그러면 여기 상태에서 이, 그러면 여기가 지금 십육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A 값은 현재 일이었겠네요. 그럼 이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육 에이가 될 거니까 즉 첫 번째 에스 원의 넓이는 지금 현재 육이구나 라고 지금 표현할 수 있겠죠. 아니, 이때 얘를 어, 에스엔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이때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지금 얘를 육이라고 놓았었을 때 이때 이 넓이들의 지금 최종적인 뭐를 하지? 얘를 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다 더해주는 거니까 지금부터 육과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그럼 공비가 사십구분의 구였으니까 육 곱하기 사십구분의 구 더하기 다시 육 곱하기 사십구분의 구의 제곱 이거를 해서 싸그리 다 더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니까 등비급수의 합. 그러면 일 마이너스 공비 사십구분의 구 그리고 첫째 항 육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사십구 마이너스 구분의 육 곱하기 사십구요 이렇게 지금 쓰여질 거고, 그럼 얘는 지금 사십분의 육 곱하기 사십구인데 약분을 해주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삼. 그러면 이십분의 사십구 곱하기 삼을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그럼 삼, 구, 이십칠에 삼, 사십이, 백사십칠. 그럼 얘는 이십분의 백사십칠. 아, 이게 답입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오늘은 십사 일차 일일학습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